식혜랑 갈근탕이 준비가 되는데
어? 딱 두 개 있습니다. 딱 두 개 있어요.
아, 딱 두 개예요?
네, 딱 두 개예요.
저 대표 갈게요.
형님 먼저 잡으시죠.
5대5.
록담만 제가 풀어.
예.
제가요?
하나더라. 모든 책임은 청록담에게.
네. 어, 운이 좋은 걸 뽑고.
어, 록담 씨가 운이 좋아요.
제가 잘 뽑습니다.
네.
금손, 금손.
어, 걸렸다.
어, 갈근, 잠깐, 갈근이다.
걸렸다. 무병장수하십시오, 전하.
음식은 깨끗이 먹어야 하는 2, 1.
전하, 지통을 지켜주시옵소서, 저.
네가 마셔라.
누가 잘못, 제가 잘못 뽑았습니다.
갈근갈근 먹으라.
들어갑니다. 어, 거, 어.
아, 진해, 진해요.
오우, 진해, 좋아.
꿀떡.
삼키십시오.